안녕하세요. 저는 천연 수세미를 주 소재로 작업을 하고 있는 김예지입니다. 이제 소재에 대한 궁금증에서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작업을 하면서 수세미 소재에 대해 매력을 느껴서 현재 오브제나 artwork 또는 리빙 아이템으로 확장해서 주로 textile처럼 작업을 해서 재봉틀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작품은 루파 스텝이라는 발매트인데요. 이제 현관에 놓이는 발매트로 제작을 한 건데, 외부에서 이제 실내로 들어왔을 때 발이나 신발에 있는 먼지를 털어주는 기능으로 루파 스텝을 제작을 하게 됐는데요. 어, 루파 스텝은 이제 수세미의 이런 거친 질감과 또 수세미가 통기성이 좋은데 건조가 빠르게 된다는 그런 장점들을 특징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또 지속가능한 소재인 천연 수세미로 이루어져 있어서 당시 주제에 되게 부합하게 어, 만든 그런 작품입니다. 우선 이거는 제가 주 material로 사용하고 있는 천연 수세미고, 그 라인을 살린다고 한 포인트가 수세미가 갖고 있는 이런 라인들인데, 그런 라인들을 이제 살려서 만든 작품이 이 지금 이 초록 색깔 Waving Fields라는 작품인데요. 좀 울렁거리는 그런 들판의 모습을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물론 수세미마다 컬러감이 달라서 이 염색했을 때 컬러가 다 다르게 나온 것도 있지만 좀 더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 세 가지 컬러로 초록 색깔로 염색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세미의 그 라인들을 좀 살려서 이어붙여서 하나의 패턴으로 만들었던 작품이고, 출품했던 이제 루파 스텝 다음으로 작업을 해서 좀 더 큰 스케일감의 러그로 만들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그리고 공예적인 요소를 좀 더 가미하고 싶어서 이제 손 스티치 부분도 양쪽 사이드에 넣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투디 작업에서 좀 더 입체적인 작업물을 만들고 싶어서 이 소쿠리 버전의 바스켓인데, 이거는 제가 온양민속박물관 그 수선집 전시를 했을 때 그 작품 사이즈에 비례해서 만들었던 소쿠리 버전의 어, 수세미 바스켓이에요. 이걸 보시면은 여기 라인들 패턴이 누빔 패턴에서 착안을 해서 라인 스티치를 주어서 좀 더 균일하게 그 수세미의 볼륨감이 들어갈 수 있게 제작을 했고, 또 컬러도 어, 좀 다른 컬러로, 블루 컬러로 포인트로 염색을 주어서 가로 세로 대비 특징되는 포인트로 이제 만들었던 그런 수세미 소쿠리입니다. 여기서 좀 더 확장해서 이제 작업했던 게 이 자수를 넣은 바스켓 버전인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아산 창작지원센터랑 같이 만들었던 욕실함 시리즈예요. 왜냐면 수세미 자체가 물에 굉장히 유연한 소재이기 때문에 욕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한, 함 시리즈로 개발을 했고, 세 가지 사이즈로 어, 각각 다른 용도로 넣을 수 있게 어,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염색 대신에 자수 패턴을 넣어서 수세미를 눌러서 안 눌린 부분과 눌린 부분의 그 올록볼록함이 좀 도드라지게 패턴화를 진행을 해서 이 함의 이름은 볼록함입니다. 그래서 볼록함 세 가지 사이즈로 구성을 해서 제작을 했고, 그 사이즈마다 컬러감을 좀 다르게 베리에이션을 줘서 좀 다양한 버전으로 보일 수 있게 제작을 했던 그런 작품들입니다. 제가 요즘 느끼는 수세미의 매력은 수세미가 갖고 있는 이 고유의 라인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항상 작업하는 수세미는 천연 수세미다 보니까 식물 베이스 소재예요. 그러니까 모든 수세미가 다 동일하지가 않고 질감이나 색감 이런 게 다 다른데, 어, 그런 것들을 잘 살려서 만든 웨이빙 필즈라는 제가 작업했던 그런 작품이 있는데, 그거는 수세미의 유연한 곡선들을 다 살려서 천연 염색을 해서 이어붙여서 하나의 패턴으로 작업화했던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루파 스텝의 그 다음 스텝으로 좀 더 확장해서 수세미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는 사실 그 제삼 회 어워드에도 참여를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시도를 했던 거고, 그걸 토대로 이제 좀 더 준비를 해서 제사 회 어워드를 참여를 했었는데, 참여했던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좀 더 글로벌 경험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 또 제가 작업을 홍보하거나 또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지원을 해서 참여를 하게 됐고, 참여했을 때 여러 참여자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교류의 시간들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 어워드를 준비하면서 각자의 고민들을 좀 교류를 하고 좀 생각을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저한테도 되게 배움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케아 뮤지엄 갔던 게 가장 인상이 깊은데, 이케아라는 브랜드의 다섯 가지 철학이나 또 그분들이 이제 archiving한 이케아 브랜드의 역사들을 보고 배울 수 있어서 되게 브랜드에 대한 이해도가 어, 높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됐고, 또 지속 가능성이란 주제를 굉장히 심도 있게 고민한 결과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작업과 연결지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저는 이케아 뮤지엄 방문했던 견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시작이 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첫 시도가 사실 쉽지는 않지만 그냥 한번 해볼까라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런 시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스스로가 배우는 것도 많고, 또 그 시도가 다음 기회나 다음 도전으로 연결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어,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올해 목표는 수세미를 이용해서 더 큰 스케일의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특히 작년에는 수세미로 여러 시도들을 해봤거든요. 수세미의 자수 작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수세미의 라탄과 결합해서 좀 더 구조적인 무언가를 만들다던가를 해봤는데, 올해는 수세미의 그런 질감이나 패턴을 더 잘 보일 수 있는 큰 스케일감의 작업을 해보고 싶고, 또 좀 더 시스템적으로 안정을 줘서 더 밀도감 있는 작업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사하게도 이월 달에 어, 도쿄에서 팝업 전시에 참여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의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